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KG모빌리티 구쌍용의 코란도 스포츠입니다. 자, 코란도 스포츠는 2012년도에 출시가 되고 이 이후에 더 뉴 코란도 스포츠가 2016년도에 출시가 됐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코란도 스포츠는 2012년도에 출시된 차량들로 총 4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은 정말 좋아요. 픽업트럭 치고 가격대가 정말 정말 좋은 편인데 590만원부터 940만원까지 정말 괜찮은 차량으로만 총 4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밀리언카에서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이 총 64대의 많은 매물이 있는데요. 시세 자체를 보시면은 뭐 300만원대부터 400만원대 뭐 이런 차량들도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이 590만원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이 이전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키로수도 키로수지만 사고 이력이 전부 다 있는 차량들이라서 그런 차량들은 제외하고 네, 가장 가격 좋은 컨디션 좋은 차량부터 총 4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괜찮은 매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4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CX7, 네, 사륜구동 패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13년형에 23만 7천 킬로인데요. 사실상 이제 제가 코란도 스포츠를 40만이 넘는 차량까지는 판매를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20만 킬로대 차량들도 컨디션이 좋으면은 앞으로 뭐 10만, 20만, 30만 충분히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590만 원의 경차 가격보다도 저렴하게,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 완탑 차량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인 신조 차량인데요. 13년 3월에 이 차량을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자, 미션도 수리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컨디션이 좋은 게 한 차주분이 아끼면서 타니까 이렇게 이런 컨디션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연식이나 키로수나 이게 상당히 오래되고 했지만 이런 컨디션을 가질 수 있는 게 한 차주분이 타셨기 때문이에요. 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자, 거기에 지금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자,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예요. 이렇게 깔끔합니다. 교환판금 내역이 전혀 없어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성능지 100점짜리 차량이에요. 자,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검수를 꼼꼼하게 해서 판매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년형에 15만 3천 킬로 주행한 코란도 스포츠 CX7 사륜구동 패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흰색 바디 매물이고요. 이 차량도 가격 좋습니다. 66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 자, 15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20만 킬로 이하라서 성능 보증보험 가입 가능해서 엔진 미션 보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시트 컨디션부터 핸들 컨디션, 그리고 내부도 좋지만 외판까지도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전동 사이드미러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적재함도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았네요. 자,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이 차량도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하나도 없는 이 차량도 완전 무사고의 성능지 100점짜리의 차량입니다. 자, 좋죠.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바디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반탑으로 되어 있고요. 자, 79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사륜구동 들어가 있고, 코란도 스포츠가 전부 다 사륜이 돼 있는 건 아닙니다. 이륜구동도 있어요. 그래서 잘 보셔야 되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전부 사륜구동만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륜구동의 비전 등급 차량입니다. 자, 뒤에 지금 견인고리가 달려 있네요. 네. 자, 보시면은 썬루프도 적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썬루프까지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두 채널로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자, 그리고 적재함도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없이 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 연식에 누유 없기 쉽지 않은데요. 이 차량 누유 없이 깔끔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차량입니다. 자, 외관만 보셔도 굉장히 멋지죠? 네, 이 차량 블랙휠에 굉장히 멋진 타이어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흰색 바디 매물에 16년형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코란도 스포츠에서는 마지막 끝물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후에는 더 뉴 코란도 스포츠가 나왔기 때문에 네, 이 차량 CX7 사륜구동 익스트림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여러 가지 또 튜닝이 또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차량 좋아하시는 분이 잘 관리하면서 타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의 크루즈 기능, 그리고 전동 사이드미러, 핸들 열선. 네, 굉장히 멋지죠. 타이어나 휠도 굉장히 멋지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자, 튜닝 이력은 전부 다 적법으로 되어 있고요. 문제 있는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하나도 없는 이 차량도 따끈따끈하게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4대 전부 다 코란도 스포츠 차량 중에서 전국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매물들, 컨디션 좋은 매물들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아마 영상 올라가고 나면 차량 판매가 금방 될 예정이라 고객님들께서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